부대찌개가 미국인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LA지사는 현지 언론 보도를 인용해 미국 내 아시아 음식점들이 팬데믹 이후 호황을 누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메뉴는 바로 부대찌개라고 소개했는데요. LA타임스는 지난달 29일 기사에서 팬데믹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요리를 해 먹으면서 다양한 종류의 한식을 접하게 됐다 면서 그중 하나가 소시지와 햄 등 각종 재료들을 섞어 먹는 부대찌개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많은 식당 주인들은 손님들이 다시 식당을 찾을 때마다 새로운 맛을 경험하길 원한다 면서 이런 점에서 부대찌개는 매우 매력적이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뉴욕타임스는 지난달 29일 현지 시간 자사 웹사이트에 게재한 서울 최고의 맛 10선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서울 이태원동에 위치한 한 부대찌개 식당을 소개했는데요. 뉴욕타임스는 해당 식당 관계자와의 인터뷰를 인용해 식당 주인이 미군 부대에서 나온 재료로 만든 소시지와 햄을 넣어 끓인 찌개 요리를 팔기 시작했는데 이것이 바로 부대찌개라는 이름의 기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팸 같은 가공육 제품들은 1960년대 이후에야 등장했지만 그전에는 고기를 구하기 어려웠다 면서 당시엔 지금보다 훨씬 다양한 종류의 채소들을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을 섞어 국물을 만들었다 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해외에선 김치나 불고기 외에도 부대찌개 역시 널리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당시 매체는 미군 기지 근처에서 탄생한 부대찌개는 이제 전국적으로 사랑받는 메뉴가 됐다 고 평가했습니다. 우리나라 외식업계 관계자는 과거부터 외국인들에게 익숙한 식재료인 햄과 소시지를 활용한 덕분에 부대찌개가 다른 나라에서도 거부감 없이 받아들여지는 것 같다 고 말했습니다. 한편 놀부는 2013년 중국 상하이에 첫 해외 매장을 낸 뒤 현재 베이징, 광저우, 충칭 등 주요 도시에 진출해 있다고 합니다. 또 부대찌개가 주목을 받으면서 동시에 한국의 찌개 요리도 같이 이목을 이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얼큰한 국물 맛이 일품인 부대찌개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추세라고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술안주나 해장용으로 즐기는 반면 외국에서는 식사 대용으로도 즐겨 찾는다는 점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실제로 글로벌 최대 전자상거래 플랫폼 아마존에는 다양한 종류의 부대찌개 밀키트 상품이 입점돼 있다고 합니다. 현지인들 사이에선 이미 익숙한 식품이라는 의미인데요. 또 다른 대형 유통업체 월마트 역시 자체 브랜드 상품으로 부대찌개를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 국내외에서 부대찌개가 뜨거운 관심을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우선 한국 특유의 중독성 강한 맛을 꼽았다고 합니다. 각종 햄과 소시지, 김치, 두부 등 여러 가지 재료들을 한데 넣고 끓인 만큼 다채로운 풍미를 느낄 수 있다는 설명인데요.
여기에 라면사리 또는 치즈사리를 더해 먹는 재미 또한 쏠쏠하다고 합니다. 여기에 밥 한 공기를 곁들이면 든든한 한 끼 식사로도 손색없는데요. 여기에 조리법이 간편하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다고 합니다. 냄비에 모든 재료를 넣고 끓이기만 하면 완성되기 때문에 누구나 손쉽게 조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식재료라는 인식이 자리 잡으면서 웰빙 트렌드와도 부합한다는 평가입니다. 햄과 소시지 같은 가공육은 과거부터 꾸준히 논란거리였는데요. 하지만 최근 들어 이러한 인식이 점차 개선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오히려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알려지면서 건강식으로 재평가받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국제학술지 농업식품화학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에 따르면 돼지고기 함량이 높은 식단은 암 발병 위험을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아울러 김치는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산균이 장 내 유해균 증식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CJ제일제당은 자사 제품 비비고 국물 요리가 해외 시장에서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고 17일 밝혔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2016년부터 4년간 연평균 70%씩 매출이 늘었는데요. 지난해에는 연매출 1,000억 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특히 한인뿐 아니라 현지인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는 게 회사 측 설명이라고 합니다. 현재 미국 전역 코스트코 매장 400여 곳에서 팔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중국에선 2017년부터 공격적으로 영업망을 확대했고 그 결과 베이징 등 주요 도시 대형마트나 편의점 2,000곳에서 비비고 국물 요리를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일본 역시 도쿄 중심부 아카사카 지역 한 대형마트에서 하루 최고 500개 넘게 팔린다고 합니다. 유럽 최대 유통 채널인 독일 레베 80여 개 점포 입점을 확정지었다고 합니다. 러시아 전자상거래 업체인 OZON과도 협업도 했다고도 하는데요. CJ제일제당 관계자는 한국의 맛을 그대로 담은 비비고 국물 요리가 글로벌 소비자 입맛을 사로잡고 있다 며 앞으로도 국가별 식문화 특징과 트렌드 연구 개발을 통해 다양한 전략을 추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CJ제일제당은 한식 브랜드 백설다담이 미국 현지 메인스트림 채널에서 판매된다고 17일 밝혔는데요. 이번에 입점한 제품은 정통된장찌개 양념 2종과 순두부찌개 양념 등 총 4종이라고 합니다. 미국 전역에 걸쳐 코스트코 25개 매장과 월마트 400개 매장에서 판매된다고 합니다. CJ제일제당은 백설다담의 맛품질과 편의성을 앞세워 글로벌 찌개 양념 시장 공략의 속도를 낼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CJ제일제당 관계자는 이번 성과는 K푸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더욱 의미가 깊다 며 앞으로도 한식 전문 브랜드로서 다담의 특장점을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고 말했습니다. 이에 해외 반응으로는 와, 진짜 미국에서는 아직도 스팸이 저질식품으로 보는 시선이 아직 남아있어. 나 또한 그렇게 바라봤었고 말이야. 하지만 얼마 전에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스팸 가지고 해먹는 요리가 있었지 뭐야. 레시피대로 한번 해 먹어봤는데 정말 기가 막히더라. 진짜 정말 얼큰하고 맛있었어. 나도 부대찌개를 먹었을 때 위에 애처럼 정말 큰 충격이었어. 집에 쌓여있는 유통기한이 다 돼가는 비상식량 중에 스팸이 있었거든. 스팸에 대해 검색하다가 한국의 부대찌개라는 것을 보고 한번 만들어 먹어봤더니 처치곤란한 스팸을 5박스 정도는 해치웠을 거야. 정말 맛있어. 부대찌개는 내가 절대적으로 좋아하는 한국 음식이야. 한국에서 먹었을 때가 있었는데 한국 친구가 같이 먹어보자고 해서 먹으러 갔었는데 맨 처음에는 왜 이런 저질 음식을 먹나 싶었지만 한 숟가락 들고 나서는 진땀 빠지게 숟가락은 움직였지 뭐야. 한국에서 먹었던 부대찌개가 그리워 여기 와서 한번 만들어 먹어봤는데 그 맛이 잘 나지가 않더라. 라는 해외 반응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슬픈 역사가 얽혀있는 우리 부대찌개가 이제는 외국에서 주름잡는 특별한 음식이 되었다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외국인들에게 깊게 새겨진 스팸이라는 저질 음식이란 인식이 바뀔 정도로 한국 음식은 어느 나라에서도 통용된다는 걸 깨닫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문화가 끊임없이 퍼지기를 바라며 호외튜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들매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